안녕하세요, EnjoyWhisky입니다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위스키는 글렌스코샤의 빅토리아나라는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non-chill filter된 제품이고 cask strength 제품이거든요. 글렌스코샤에서 나오는 official cask strength 제품인데 캠벨타운 위스키 좋아하시면은 이게 가격대가 그나마 지금 마시기에 20만원대에 드실 수 있으니까 되게 저렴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도수는 54.2도고요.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빅토리아나라는 제품을 글렌스코샤에서 이제 더 이상 official bottle로 내놓지 않는다라는 소식도 있는데, 그래도 되게 지금은 한국에서 구하기 되게 쉽거든요. 주변에 샵 가시면은 와인앤모어에서도 판매하고 일반 liquor shop에서도 판매하니까요. 캠벨타운 위스키에서 스프링뱅크 말고도 이 스코샤도 되게 맛있는 제품이니까 드셔보실 생각 있거나 관심 있으시면은 방문하셔가지고 구매하신 다음에 이게 20만원대 이 정도 CS quality면 나쁘지 않습니다. 그래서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거 스코샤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제품 코르크가 되게 밀봉이 잘 되어 있어서 처음 딸 때 소리가 되게 경쾌하게 잘 났습니다. nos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되게 달달한 냄새 되게 잘 올라오고요. 바닐라 같은 냄새도 나타나고, 이 스코샤의 특징이 되게 많이 charring된 오크 cask를 사용한다는 거거든요. 이렇게 charring을 많이 하면은 오크통의 달달한 느낌과 바닐라 향이 되게 많이 올라옵니다. 그래서 nosing을 하면은 생각보다 굉장히 괜찮은 위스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NAS 제품이지만 되게 finish도 굉장히 괜찮고 마시면은 밸런스 좋게 잘 넘어가는데 짠맛과 단맛도 잘 적절하게 조화가 되어 있고, 되게 spicy한 느낌과 알코올 치는 느낌이 전혀 없는 CS랄까요? 리벳 중에서 되게 잘 만든 글렌리벳이 있는데, 글렌리벳 중에서 리벳 12 라이센스 dram이나 airing 되게 잘 된 라이센스 dram을 먹으면은 되게 달다, 꿀같이 다네, 되게 잘 들어간다 막 이런 느낌이 엄청 많이 드는데, 리벳 15도 되게 쭉쭉 잘 들어가는 위스키입니다. 그래서 그런 위스키 마시듯이 되게 쭉쭉 잘 들어가고 밸런스 괜찮네 이런 느낌이 확 드는데요. 이 스코샤도 살짝 결이 비슷한 것처럼 되게 쭉쭉 잘 들어가게 만들어진 CS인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뒤에서 spicy랑 이런 거는 spicy가 기분 좋게 spicy가 치고 올라오는데요. 그렇다고 알코올이 치거나 막 이런 게 전혀 없어서 이 스코샤 CS 요즘 밖에서 많이 파니깐요. 캠벨타운 위스키 스프링뱅크가 엄청 많이 비싸잖아요. 남대문 같은 경우 스프링뱅크 10년, 15년, 12CS, 18 다 가격 엄청 많이 프리미엄 많이 붙여서 판매하고 있고, 그 제품들 같은 경우는 공식 수입사에서 판매하는 제품이 아닌데 그렇게 뒤로 빼돌려서 파는 제품도 되게 많으니까, 이 빅토리아나 같은 경우는 바로 옆 증류소고 거리도 1km도 떨어져 있지 않는 곳에서 직원들도 서로 교류하는 스코샤거든요. 서로 직원이 더 많이 필요하면은 스프링뱅크에서도 스코샤로 파견 나가지고, 스코샤에서도 직원이 좀 쉬거나 하면 스프링뱅크 필요할 때는 이렇게 서로 교류를 하니까 캠벨타운 위스키의 특징이 둘 다 잘 살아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빅토리아나 주변에 구하기 쉬우시니까 CS 제품인데 굳이 12CS, 물론 스프링뱅크 12CS 맛있지만 솔직히 그렇게 비싼 가격 주고 사 마시기에는 솔직히 돈이 아깝다라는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. 한 번쯤 경험해보기는 괜찮지만 이 가격으로 계속 마시기에는 조금 많이 비싼 게 지금 한국의 현실이거든요. 이 스코샤의 빅토리아나는 CS 좋아하시고 타격감 좋아하시는 분들이 캠벨타운 쪽 CS를 먹을 때 되게 괜찮은 선택지다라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, 이 스코샤에서 single cask 제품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single cask를 드시거나 몰트 페스티벌 제품도 CS인데 그건 peated가 들어갈 때도 있고 unpeated일 때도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도 다양한 선택지가 될 수 있어가지고요. 즐겁게 위스키 마실 때 막 고민하지 마시고 캠벨타운이면은 무조건 스프링뱅크다 이렇게 고집 안 하셔도 스코샤도 되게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어가지고요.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